안녕하세요, danawa 홍석표입니다. 오늘은 MSI의 노트북을 개봉해 볼 건데요. 요즘 MSI 노트북 패키지가 상당히 심플하게 나와요. 야, 이렇게 나왔고요. 모델명이 GS65 Stealth Thin이라고 하니까 thin이 좀 얇다는 뜻인 것 같은데 굉장히 얇아요, 패키지 자체가. 노트북을 아직 개봉하지도 않은 상태인데요. 네, 여기에 간단한 스펙이 있네요. Narrow border, FHD 144, 주사율이 144랍니다. 엄청나네요. 노트북 주사율이 144Hz라면 정말 게이밍용으로 나온 노트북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네, 그리고 CPU는 인텔 i7 8750H 프로세서를 탑재를 했고요. 그래픽카드가 1070이 탑재되어 있어요. 1070 8GB, 512GB SSD가 탑재되어 있고요. 램이 16GB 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열어볼게요. 이 스펙만으로도 정말 기대가 되는 노트북인데 게다가 얇기까지 한 대망의 GS65 스텔스 모델을 열어보겠습니다. 파우치 안에 파우치가 또 들어있고요. 네, 개봉했습니다. 이게 전면인데요. 이렇게 하면 열리게 되어 있는 구조인데 MSI의 전통 용용이의 멋있는 버전이죠. MSI 그 용 로고가 들어있고요. 상단에 이렇게 골드, 황금색으로, 이게 아노다이징인가요? 좀 깎아서 만든 것 같은데, 상단은 플라스틱이네. 알루미늄인 줄 알았는데 플라스틱 재질인 것 같고, 뒷면에 보시면 엔비디아 로고 뭐 등등이 있고 좌우에 스피커가 또 보이네요. 스피커는 아까 뭐 특별한 설명이 없었기 때문에 기본 스피커를 탑재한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뭐 고무로 미끄러짐 방지할 수 있는 그런 게 들어있고요. 왼쪽 면부터 단자를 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여기 아까 방열 할 수 있는 홈이 파져 있고, 인터넷 단자, 그 다음에 USB 3.0 포트 2개, 그 다음에 스피커 3.5파이 스피커, 3.5파이 마이크 단자를 탑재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오른쪽 단자들 모습을 볼게요. USB 3.0 포트, 그 다음에 USB-C 타입 단자, 그 다음에 DP 단자, 디스플레이 확장을 위한 단자겠죠. 그 다음에 HDMI 단자, 그 다음에 요거는 전원. 요 방열 구조도 안쪽에 이렇게 골드 라인이 좀 있음으로 해가지고 조금 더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좀 가벼운 노트북들은 사실은 상판 열었을 때 하판도 같이 올라오는데 묵직한 느낌이 들면서 뭐 그렇게 딸려오는 그런 감은 없네요. 전면에 15.6인치 디스플레이를 탑재했고요. 상판 키보드, 이 키보드는 QWERTY 자판을 갖고 있고 쫀득쫀득한 느낌이 있어요. 키보드 뭐 노트북 키보드긴 한데 이렇게 기계식의 느낌을 살려서 반발력 있게 만드는 것 같고요. 일반 키보드처럼 방향키가 다 살아 있습니다. 사이즈가 동일하게 나와 있고 그 대신 시프트가 좀 작아졌죠. 이렇게 있기 때문에 이 키보드를 사용해서, 노트북 키보드를 사용해서 게임 플레이 시 방향키 활용이 조금 더 용이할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총 세로가 6개, 6단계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상단은 좀 작아졌다는 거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스펙상으로는 굉장히 뛰어난 노트북입니다. 그래픽카드도 1070을 탑재를 했고요. 램이나 CPU도 일반 PC 못지않은 게이밍 성능을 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제품은 게이밍 노트북이기 때문에 가격이 조금 있습니다. 260만원대에 만나보실 수 있고요. 고사양의 게이밍 노트북을 원한다면 바로 MSI GS65 Stealth Thin 모델이 아닐까 생각됩니다.